오늘 말씀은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한동안 또 제가 설교에서 종종 현대인들의 특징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YOLO라고 하는 라이프 스타일이 유행했었습니다. 어, 물론 지금도 많은 이들이 이야기하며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만 근래 트렌드는 어, 젊을 때 바짝 벌어서 경제적인 기반을 마련하고 일찍 은퇴한 다음에 인생을 조금 더 즐기면서 자유롭게 살자는 쪽으로 또 트렌드가 바뀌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YOLO 라이프 스타일이 예전처럼 유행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현대인들에게 어, 중요한 가치로 정해져 있는 자리매김한 것은 또한 분명한 사실이겠습니다. You only live once. 앞글자만 딴 건데요. 해석하자면 당신은 오직 한 번의 인생을 산다 입니다. 당신은 오직 한 번의 인생을 산다. 하지만 이 말보다는 이 말 뒤따라오는 그 뒤에 명제들이 더 중요하죠. 그러니 누군가의 삶이 아닌 당신의 삶을 살아라. 한 번 사는 인생 후회 없이 살아라. 지금을 즐겨라. 처럼 말이죠. 현대인들이 이 욜로라는 말에 열광했던 이유는 사회적 성공이나 소위 객관적 행복이라는 사회와 남들이 규정해 놓은 행복에서 벗어나서 스스로를 성찰하고 자유하며 행복해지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생각해 보자면 현대인들은 여전히 누군가가 정해놓은 행복을 기준으로 정해놓은 틀 안에서 누군가의 평가를 받으며 사는, 그렇게 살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더욱 자유를 또 즐기는 삶을 갈망하는 거겠죠.
그러니 이제는 진짜 나를 위한 삶을 한번 살자. 인생 한번 사는 거다. 라는 말이 유행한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이 YOLO라는 라이프 스타일의 지향점은 자유라는 것입니다. 모든 생명은 단 한 번의 삶을 산다. 분명한 사실이고 또 변하지 않는 진리겠죠. 하지만 한 번뿐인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저마다 다른 가치관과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성경은 어떻게 말씀하고 계신가 하는 것이겠죠. 오늘은 사도 바울의 인생 꿀팁 시리즈 설교 두 번째 시간으로 내 맘대로 살 거야? 라는 제목을 한번 붙여봤습니다. 말 그대로 한 번 사는 삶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진짜 자유한 삶은 어떤 것인가? 우리 갈라디아서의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 봅니다. 본문 십삼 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아멘. 오늘 말씀 첫 번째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진정한 자유는 쟁취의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자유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다. 공동번역, 공동번역 성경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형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자유를 주시려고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유를 주시려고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욜, YOLO life의 핵심은 사회적 관습과 통념으로부터 자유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싸워야 합니다. 쟁취해야 합니다. 이 고단하고 갑갑한 얽매인 자유가 없는 현대인의 삶을 표현하는, 대표하는 하나의 단어를 꼽자면, 현상을 꼽자면 저는 야근이 바로 떠오릅니다. 야근. 어우, 이 단어만 들어도 벌써 피곤해지죠. 더 열심히, 더 많이, 더 치열하게 생존해야 하는 현대사회의 단면을 보여주는 아, 그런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뭐 요즘에는 많이 변하긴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우리 사회 가운데 자리 잡고 있죠.
오십 년대 중반, 오십 년대 후반, 이제 육십 년대에 들어서면서 전쟁이 멈추고 급변하는 시기를 우리는 맞이했습니다. 대다수의 국민들은 경제개발 계획에 맞춰서 밤낮 일해야 했죠. 특출난 지하자원이나 전쟁으로 인한 상처 때문에 특별한 산업 경쟁력이 없었고, 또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값싼 노동력을 바탕으로 수출 위주의 성장 전-, 정책을 펼쳐야 했기 때문입니다. 남자들은 중동의 공사장이나, 어, 광산으로, 여자들은 독일 등의 유럽으로, 유럽의 간호사로 많이들 나갔다고 배우고 알고 있습니다. 비교적 힘과 능력이 부족했던 아이들은 공장에 들어가서 단순 노동을 몇 시간씩, 수십 시간씩 그렇게 하면서 보내야 했죠. 저희 부모님도 그렇게 사셨습니다. 뭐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자면, 저희 부모님 다 육십 년대 생이신데 이제 팔십 년대에 만나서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하셨죠. 아버지가 군대에 계실 때 어머니는 공장에서 일을 하셨습니다. 주말에 아버지를 보러 면회를 가야 하는데 공장 야간조를 <laughs> 맡아서 일을 하게 되면 밤새 일을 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밤을 홀딱 새고 아침 일찍 기차를 타고 부대, 부대 면회를 갑니다. 낮에 데이트를 하고 다시 기차를 타고 올라와서 또 밤새 야간조로 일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도 그때는 얼마나 좋았는지 하나도 피곤하지 않으셨다고. 네. <laughs> 사랑의 힘이 참 이렇게 위대합니다. 어쨌거나 성장, 발전을 위해서라면 밤낮 없이 일했습니다. 개인의 인권이나 사람다운 삶 없이 그렇게 일해야 했죠. 그렇게 일해도 수중에 들어오는 돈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 적은 돈에서도 한참을 떼어 저축을 먼저 하고 허리띠를 조른 채 또 한 달을 보내기. 언젠가 더 나아지겠지. 월세에서 전세로, 전세에서 내 집으로 라는 희망을 품으면서 말입니다. 그것이 미덕이었고 자신과 가족과 나라를 위한 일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야근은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너무 가혹했죠. 사람이 아닌 돈과 성장이 먼저인 시대였기 때문입니다. 또 그만큼 우리에게 자유는 없었죠. 그러던 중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전태일 열사의 분신 사건이 일어납니다. 노동자의 인권과 자유를 위한 노동자의 인권 개선을 외치면서 분신하신 사건이었죠. 더 나은 삶, 사람다운 삶, 자유로운, 자유를 누리는 삶을 위한 쟁취였습니다. 노동자의 인권과 자유를 위한 쟁취가 이러했다면 사회 정치적으로 자유를 얻기 위한 쟁취는 사일구 혁명이나 오일팔 광주민주화 운동 등이 있겠습니다. 저는 자유를 위한 선대들의 이런 노력, 쟁취의 노력, 그 덕을 보고 있습니다. 제가 얼마든지 자유롭게 정치적인 발언을 하고 일상을 살 수 있는 이유는 앞선 선배들의, 선조들의 피땀 흘린 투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피를 주고 산 자유 덕분입니다. 전후 세대의 자유 쟁취가 이랬다면 현대인들 또한 나름대로의 싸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러 관습과 통념, 부당함에 저항하고 있는 것이죠. 주 오일 근무제가 시행되고 형식적으로나마 육아휴직과 수당이 지급되고 보호받고, 어떤 회사들은 직원들이 퇴근한 이후에는 그 일상을 방해하는 어떤 연락도 일체 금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나름의, 이들 나름의 자유로운 삶을 위한 투쟁입니다. 이 모든 노력과 헌신 덕분에 우리는 자유를 만끽하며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또 많은 분들은 항상 궁금해하실 겁니다. 이것이 진짜 자유인가? 진짜 자유로운 게 뭘까? 하고 싶은 걸 다 하고 즐기고 싶은 걸 다 즐기면 그것이 진짜 자유로운 것일까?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를 말 그대로 한 번 사는 인생, 한 번 사는 생명이라면 하나님 안에서 자유로워야 진짜 자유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지난 시간 설교 마지막 명제를 말씀드리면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에 관해 말씀드렸습니다. 사도 바울이 인정한 하나님은 빛이 있으라 말씀하신 그 창조의 하나님입니다. 여러분들 함께 고백하시죠. 그렇다면 우리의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드시고 창조하신 하나님입니다. 이제 우리가 누려야 할 진짜 자유, 이 세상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진짜 자유도 하나님 안에 있음이 설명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이니까요.
세상에서의 자유는 투쟁하고 피 흘려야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영혼의 자유, 인생의 자유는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그것은 율법을 지키거나 도를 닦거나 수행을 한다고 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영혼의 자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저 선물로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은 자유를 주기 위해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은혜입니다. 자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우리의 진정한 자유는, 우리의 진정한 영혼의 자유는, 자유를, 자유는 그 자유를 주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자유를 누리며 살 때 우리의 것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선물, 그 선물의 기쁨으로 감사하며 그 선물 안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하겠습니다. 우리 이어서 봅니다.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아멘. 두 번째 말씀은 이렇습니다. 진짜 YOLO는 you only love others 입니다. 인생의 자, 인생의 자유로움, 한 생명의 자유로움만큼이나 더 중요한 것은 영혼의 자유입니다. 행동의 자유보다 더욱 중요한 자유 말이죠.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신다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자유라는 이름으로 방종 속에 방탕하며 삽니다. 내 인생이니까 내 마음이지. 내가 하고 싶으니까 하는 거야. 네가 뭔데 나를 말려. 이 자유의 사전적 의미는 남에게 구속을 받거나 무엇에 얽매이지 않고 자기 뜻에 따라 행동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러나 이것이 그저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을 뜻할까요? 기독교 신학자 톰 라이트는 오늘 본문에 관해 이렇게 말합니다. 자유를 선용하려면 속박에서 벗어나는 자유를 얻은 뒤에 어떤 목적을 추구하는 자유가 반드시 뒤따라야 한다.
자유를 선용하려면, 선용하려면 속박에서 벗어나는 자유를 얻은 뒤에 어떤 목적을 추구하는 자유가 반드시 뒤따라야 한다. 그렇습니다. 자유란 단순하게 아무 구속도 받지 않는 상태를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유에는 분명한 목적과 목표, 방향이 필요합니다. 자유의 원동력과 이유가 필요하다는 뜻이죠. 앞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 이미 자유를 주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우리는 자유를 누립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자유는 무엇을 위한 자유인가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을 육체의 기회로 삼지 말고 서로 사랑하라. 지난 시간에서 우리를 좌절하게 하는 사탄의 방해는 스스로를 방치하는 데서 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방치한다, 방종한다, 자칫 자유하고 헷갈리기 쉬운 그런 겉모습입니다. 방만과 방종, 방치. 이것들은 자유와 비슷해 보이지만 전혀 다르죠. 방종은 스스로를 파괴합니다. 아무것도 책임지려 하지 않고 그저 자기의 뜻대로만 행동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좌절하게 하죠. 방종은, 방치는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이 결코 아닙니다. 자기를 속박하고 있는 것에서 풀려났으니 내 맘대로 할 거라며 막무가내로 사는 것은 결코 자유가 아닙니다. 요즘 또 예전부터 꽤 오랫동안 층간소음이 사회적으로, 사회적인 이슈로 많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아파트나 빌라형 건물이 많아지면서 위아래 세대 간의 소음 갈등이 첨예하게 벌어지고 있는 실정이죠. 심지어 살인까지도 벌어집니다. 저도 지금 자취를 하고 있는데 어떨 때는 밤 늦은 시간에 부부싸움하는 소리가 아주 크게 들리기도 합니다. 아파트에서 자녀를 키우는 집에서는 부득이하게 아이들 뛰어노는 소리가 이렇게 울리면서 들릴 수밖에 없죠. 자기 집에서 싸우는 것도 아이들이 뛰어노는 것도 자유입니다. 그것을 막는 것은 오히려 그들의 권리를, 권리를 침해하는 것이죠. 하지만 너무 늦은 시간이 되고 이웃의 일상을 방해할 정도가 되면 그것은 자유가 아니라 이웃에 대한 폭력이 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이웃과의 원만한 관계를 위해서 적당한 선에서 자신의 자유를 제한합니다. 그것이 이웃과 함께하는 미덕이고 올바른 사회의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유를 누리는 우리는 어떻습니까? 자유라는 이름으로 아무렇게나 살면서 이웃에게 상처를 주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 나는 이웃에게 침해받는 것도 피해주는 것도 없이 내 반경 안에서만 잘 살고 있는데? 라고 말하시는 분이 혹 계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그것 역시 진정한 자유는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저 자신의 삶 안에 갇혀 지내는 것에는 어떠한 목적도 없기 때문입니다. 설령 스스로의 행복이라는 목적을 가진 자유라고 해도 그렇습니다. 자신의 행복을 목적으로 두는 자유는 세상에서 말하는 욜로에 그치는 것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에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의 목적은 이웃사랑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제가 말을 한번 바꿔봤습니다. YOLO가 You only live once의 앞글자를 땄다면 하나님의 욜로는, 세상의 욜로는 한 번 사는 것에 그친다면 하나님의 욜로는 You only love others입니다. 문법에 맞는 <laughs> 표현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당신은 오직 이웃을 사랑합니다. 당신은 이웃만을 사랑합니다. 정도로 해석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한 번 사는 인생이니 충분히 즐기면서 자유롭게 살자는 것을 넘어서서 한 번 사는 인생이니 또 받은 자유니 이웃을 사랑하며 살라는 사도 바울과 성경의 요청입니다. 진정한 자유를 누리게 하는 사도 바울의 인생 꿀팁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영혼의 자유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구원받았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구원의 단면일 것입니다. 이것만으로는, 이것만으로는 말이죠. 구원의 또 다른 한 면은 하나님께 사랑받은 만큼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나누는 것입니다. 거칠게 표현해 보자면 세상이 나는 자유해 라고 말할 때 기독교인인 우리는 이렇게 물어야 합니다. So what? 그래서 어쩌라고? 라고 말이죠. 그 자유가 무엇을 위한 자유인지 모른다면 그것은 진정 자유를 누리는 것이라고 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서로 사랑하지 않는 것에 대해 무서운 경고를 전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자유가 서로 사랑하지 않음으로 인해 빼앗기고 멸망할 수도 있다고까지 말합니다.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자유를 지키는 방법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자유는 이웃사랑이라고 하는 원동력과 목표를 가질 때 더욱 커지기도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자유를 발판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통해 하나님을 향해 더욱 성장하는 하나님이 열어주신 길이기도 합니다. 그 사랑을 실천할 때 진정한 자유이신 하나님을 닮아가 하나님의 자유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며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우리 소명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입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아멘. 마지막 세 번째는 바람 같은 성령 따라 바람처럼 자유롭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이웃을 사랑하는 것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 하라고 말이죠. 왜 그래야 할까요? 왜 기껏 받은 자유를 내려놓고 종이라고 하는 제한된 얽매인 신분으로 다시 돌아가야 할까요? 바로 육체의 욕심과 성령을 따라 사는 삶은 같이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완전히 자유하십니다. 모세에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말이죠. 무엇에도 얽매이지 않는 완전 자유하신 분이라는 선언입니다. 하지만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자신을 제한하며 인간의 몸을 입으셨습니다. 완전한 하나님께서 불완전한 인간의 몸으로 십자가에서 죽음을 맞이하셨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진정한 사랑, 구원의 은혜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자신을 제한하고 희생하는 것을 통해 나타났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가야겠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그것을 따라하기, 실행하기 참 힘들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한 가지 팁을 더 전해줍니다. 바로 성령을 따라 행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호흡인 성령을 따르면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할 수 있다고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성령을 따를 때만이 내 인생, 내 자유라며 육신의 욕심을 따라 살다가 죽는, 그렇게 죽어가는 미련한 삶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자기를 희생하고 제한하는 방법을 통해 하나님 사랑을 보이신 그 하나님, 또 그 하나님의 호흡인 성령님을 보면서 우리는 누구도 이, 이 분이, 이 하나님이 자유하지 않다, 얽매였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스스로를 낮추고 작고 연약한 자를 섬기기에 바람처럼 자유로우시다고 고백하죠.
오늘 읽진 않았지만 오 장 후반부에 육체의 일과 성령의 열매가 대비되어 나타납니다. 그 유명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 스스로를 낮추고 제한하는 것이 두 개, 오래 참음과 절제, 그리고 이웃을 섬기는 것이 네 개, 사랑, 자비, 양선, 충성이나 됩니다. 사실 넓은 의미에서는 이웃사랑이라고 하는 범주에 다 포함되겠죠. 그만큼 자신을 낮추고 이웃을 사랑하며 섬기는 것이 성령의 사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진정 자유로운, 자유로운 삶을 살고자 한다면 가장 자유로우신 성령님을 따라 살면 되겠는데, 그분은 스스로를 낮추고 이웃을 사랑하며 사셨다는 것입니다. 이웃을 섬기며 사셨다는 것입니다. 것이죠. 자기 안에 갇혀 나만의 자유에 심취하는 것이 아니라 참 자유하신 성령님 따라 진정한 자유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이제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성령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을 향해 자유롭게 성장하는 우리 소명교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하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도 바울의 인생 꿀팁, 내 맘대로 살 거야. 오늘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첫째, 진정한 자유는 쟁취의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인류는 자유를 위해 수없이 많은 땀과 피를 흘렸습니다. 그분들의 숭고한 희생 덕분에 지금의 우리가 있음은 참 감사한 일이죠. 하지만 진정한 자유는 우리의 힘으로 쟁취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선물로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믿음으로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는 이웃 사랑을 위해 선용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사랑을 나누는 우리 소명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자유 안에서 섬기는 이웃 사랑은 성령님을 따라 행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 육체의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 기뻐하시는 참 자유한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이번 한 주도 하나님께 받은 자유 안에서 이웃과 세상을 섬기며 사랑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소명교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